바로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런 말랑이 랩지 백 매가 들어가요. 이게 마지막 재고예요. 그리고 이건 wrapping지 믹스인데요. 정말 예쁜 애들만 있어요. 이런 도안, 이런 볼이랑 이런 솜콩, 이런 삐랑 이런 고먐이 붕어빵 랩지인데요. 이거는 다 아마 열 장 아니면 열 장에서 한 스무 장 정도 들어있어요. 열 장 들어있는 것도 있고 스무 장 들어있는 것도 있습니다. 돈이 급해서 좀 빠르게 판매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이건 미니 랩지인데요. 어, 한 서른 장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장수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떡매부터 차근차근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이런 모찌 떡매 한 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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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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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매 한 권, 이런 베어, 이런 sweeper 삐, 이런 삐, 이런 까미, 이런 베어, 이런 어, 메모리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메이였나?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로, 얘 뭐였지? 요 로비어, 이거 모찌, 이런 모찌, 이런 모찌, 이런 모찌, 이런 모찌랑 이런 모찌, 아 이런 뽀드, 이런 거 반권씩 들어가고요. 이건 B급 두부 떡매인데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이게 우체국 사 호 박스인데 벌써 꽉 찼어요. 이 정도 들어가고, 자, 이제 인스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요런 흑임자, 요런 흑임자, 요런 흑임자, 요런 흑임자, 흑임자 인스들이 많이 들어가요. 이런 흑임자, 요런 로비어, 요런 로비어, 이런 흑임자 도무송인데요. 큰 도무송이에요. 요런 흑임자 도무송. 자, 그리고 이제 포카, 큰 포카들이고요. 포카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도무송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그 전에 미니 떡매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미니 떡매들은 이 정도 들어가요. 이런 로비어 미니 떡매들이 종류가 세 개 같이 들어가고요. 세 개, 세 권, 그리고 요런 로비, 요런 로비어랑 이런 뽀두. 이거 진짜 아끼는 건데 소장용에서 빼왔는데 거파 당해버렸습니다. 요런 삐, 요런 삐, 이런 모찌. 그리고 포카들, 이런 영수증 포카인데요. 이거는 B급이에요. 정말 예쁘거든요. 여기에 아마 점파분이 여기 손 밑에 있습니다. 그렇게 막 보일 정도는 아니고요. 이런 모찌 피자 파티 도무송, 아니 아니 포카, 영수증 포카. 이건 토미 영수증 포카고요. 이렇게 아마 키베 문구점님 출처 모찌랑 영수증 포카일 거예요. 토미 영수증 포카. 자, 이제 어, 엄청 많은 포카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이런 곰둥이, 이런 곰둥이, 이런 매미 영수증 포카예요. 이것도 이런 매미, 이건 열두 장 들어있어요. 달력이라서. 이건 이런 까미, 이런 까미 레시피, 이런 로비어 영수증 포카, 이런 흑임자 영수증, 아니 이런 흑임자 포카고요. 이런 흑임자 포카, 이것도 소장용에서 빼왔, 빼왔어요. 이런 솜콩, 이런 파자마, 아니 이런 파자, 에, 어, 파자마 파티비, 이런 포카고요. 이것도 정말 아끼는 건데 빼왔어요. 이런 B 영수증 포카랑 이건 뽀두 색깔별로 포카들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검둥이 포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도무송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도무송도 양이 엄청 많아요. 이런 모찌, 이런 로비어, 이런 두부, 이런 모찌 두 세트, 이런 매미 두 세트, 이런 솜콩, 연결 도무송, 이런 로비어, 로비어 아요기, 이런 로비어 아요기, 이런 뽀두, 이런 로비어, 이런 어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런 뽀두랑 이런 로비어, 이런 뽀두, 이런 곰둥이, 이런 삐, 이런 곰둥이랑 이런 곰둥이랑 이런 곰둥이랑 요 까요랑 이런 까요, 로비어, 뽀두, 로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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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맞아요, 로비어. 로비어 도무송이 꽤 많아요. 다음도 로비어, 이 탕진잼 시리즈 네 종류가 들어갑니다. 이런 뽀두 연결 도무송, 이런 뽀두 연결 도무송, 이런 뽀두, 이런 뽀두 도무송, 이런 솜콩, 이런 뽀두 연결 도무송, 이런 보리, 보리 도무송인데요. 이것도 엄청 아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열다섯 장 있는 뽀두 미니 도무송입니다. 그리고 이건 덩어리인데요. 이거는 사십 장입니다. 이거는 열 장씩 있는 거고요. 원래 오십 장이 한 번에 들어있었는데 제가 오피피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자, 아, 이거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택배비 포함 오만 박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 택배비 포함. 떡메가 여기까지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있고요. 이건 정말 다 올 유명 자켓고 너무 예쁜 도안들밖에 없어서 꼭 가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즉입시에 들어가는 덤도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런 떡메 믹스고요. 이런 거랑 이런 믹스랑 이런 이 정도 이런 도무송 믹스, 그리고 이런 삐 대떡메랑 떡메들이 이만큼이나 즉입하셨을 때 들어가요. 꼭 즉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수수떡메, 이런 수수떡메, 이런 모과, 이런 모찌, 이런 민트초코 모찌, 이런 모찌, 이건 아까 들어갔었는데 이거 한 권 더 들어가요. 이런 축구 모찌랑 이런 모찌들은 반 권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까요랑 이런 영수증 떡메, 이런 고명미 떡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 정도 들어갑니다. 이런 뽀두 도무송이랑 이런 매미 도무송, 이런 까요, 이런 삑, 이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이런 까미랑 이런 까미랑 이런 거랑 요 애들이랑 이런 까요, 이런 까미, 이런 뽀두, 이것도 기억 안 나고 이런 메모리랑 이런 로비어 이렇게까지 즉입시 덤이고요. 이것들은 즉입해주시지 않으면 아마 안 들어갈 거예요. 제가 꼭 즉입해주셔야 넣어드리는 덤이고요. 또 덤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덤, 이제 너무 공간이 없어가지고 위에다 그냥 올려놓을게요. 이런 감, 거래 감사합니다 포토카드랑 이런 매미랑 이런, 이런 여운양 인스, 이거는 한 네 장 정도 들은 포카입니다. 그리고 이건 연결 도무송 두 세트, 이런 올 흑임자 믹스인데요. 한 열 장 조금 안 되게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단짝, 이런 인스랑 이런 인스랑 이런 인스, 이런 로비어 인스, 이런 매미 인스, 이런 매미 인스, 이런 도무송이랑 이런 뽀두, 이런 삐, 아예 이런 까미, 그리고 이런 친구랑 또 덤이 들어가요. 진짜 덤이 끝도 없죠. 이런 떡메 믹스인데요. 올 유명 자켓이에요. 정말 이쁜 애들로만 구성이 된 애들입니다. 이런 믹스랑 이런 믹스 들어가고요. 이것도 all 유명 자켓이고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이거 다섯 장, 이거 일곱 장 들어있는 인스고요. 이거 한 세트 조금 더 되는 친구고, 이런 인스, 이런 인스, 이런 거랑 이런 거, 이런 거, 이거랑 이거는 크리미일 거예요. 빠르게 도안만 보여드릴게요. 이런 덤도무송 들어갑니다. 이런 마감용, 이것도 스무 장씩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미니 떡메도 덤으로 들어가고요. 이런 흑임자 미니 떡메랑 이런 비, 이런 거. 이건 정말 꼭 즉입으로 구매하셔야 되는 물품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감사 포카 이렇게 두 세트 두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런 두부 문방구랑 이런, 이런 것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정말 엄청난 그리고 이런 쿠폰이 다섯 장이 들어갈 건데요. 이거는 원래 경매권이라서 지금 열 장을 넣어놨고요. 이렇게 해서 택미포 오만 박이고요. 이것들은 다 이렇게 덤들을 빼면 생각보다 얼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즉입을 하셔서 이 많은 물품들을 한 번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학교에 있을 시간에는 연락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어, 학교 끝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고요. 이게 물품이고 아까 여기 빼놓은 게 이만큼이 덤입니다. 덤이 정말 많기 때문에 꼭 즉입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 물품도 많은데 이 덤까지 다 하면 한 삼십만 원은 좋게 되는 가격입니다. 한 여섯 배 정도가 에눌이 됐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많은 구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